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XRP 갈 듯 말 듯 하면서 움직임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오늘은 우리 XRP 관련해서 제3자의 입장에서 과연 어떻게 바라보고 있어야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불안한 느낌, 두 번째로 선물 출시 이후에 우리 XRP의 흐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 가격입니다. 이런 순으로 여러분들과 지금부터 우리 XRP 자세히 제3자의 입장에서 냉정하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XRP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XRP 가자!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직은 불안한 흐름이다. 제가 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매번 말씀드렸습니다. 단순히 지금 횡보의 구간을 가지고 있는데 이내 전쟁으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 자, 영상 끝부분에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 지금 현재 추세와 그리고 이 추세를 전환하기 위한 단 한 가지가 필요한데 그 한 가지가 무엇인지 자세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우리 XRP 제3자의 입장에서 냉정하게 보는 그 시점, 그 흐름 정확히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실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일봉을 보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있죠. 장대 양봉 이후에 3분의 1 지점 위에서 계속적으로 흘러간다고 하면은 분명히 급등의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급등의 흐름이 나오는 조건 중에 하나가 또 있습니다. 뭐냐면 거래량이란 말이에요. 거래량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장대 양봉의 3분의 1 지점 위에 있을지라도 지금 급등을 하지 못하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였다. 뭐다? 거래량이 아직 붙지 않아서 그렇다. 자, 지금 우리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하죠. 지금 불이 붙었습니다. 지금 이 불을 끄기 위해서는 6개월에서 1년이 걸릴 겁니다. 왜냐? 이렇게 불이 붙어서 치고 올라가게 되면 가장 먼저 들어오는 게 뭐냐? 개인들의 투자금입니다.
고객 예탁금이 65조 원을 넘어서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게 불이 붙긴 붙었는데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하고 생각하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확신을 갖고 들어가기 시작하면 정말 크게 상승할 수 있다. 대세 상승기에 크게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신규 자금이 들어오니까 주식시장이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전쟁이 나고 난리 법석을 쳐도 계속적으로 치고 올라가잖아요. 조정을 주는 그 구간에서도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갭 상승을 통해서 한 단계 점핑을 해버리고, 이것은 분명히 불장의 시작, 불장의 제일 먼저 나오는 그런 모습이다. 자, 우리 코인시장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제가 말씀드렸어요. 갭 상승이라는 거 없습니다. 왜? 24시간 동안 계속적으로 매매하기 때문에 갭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죠. 그렇지만 우리들은 여기서 갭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왜? 종가와 시가 이 부분만 자세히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신다고 하면 거기에서 무엇을 찾을 수 있다? 바로 갭을 찾을 수 있다. 제가 차후에 갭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거예요. 그 상승갭과 하락갭이 어떻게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분명히 흐름이 완전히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라이브 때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전쟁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휴전 후에 이란에 이 폭탄을 투하하지 말라고 이스라엘에게 경고했단 말이에요. 자, 몇 시간 후에 우리 휴전을 할 것이다. 이스라엘과 이란이 휴전을 할 것이다 그랬는데 그 사이에도 막 쏘고 있었단 말입니다. 이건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마디로 압박을 했겠죠. 너희들 계속 싸우면 너희들한테 불이익을 이렇게 줄 거야. 그만해. 그래서 어거지로 그만둔 겁니다. 근데 이후의 흐름 보세요. 자, 보면은 이락은 핵 프로그램을 계속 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전쟁이 일어난 이유가 뭡니까? 이란의 정권 교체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였습니까? 바로 핵이었죠. 근데 이란은 계속적으로 한다고 합니다. 자, 이스라엘 총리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오늘 오전이죠. 오늘 오전에 핵시설이 다 파괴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의문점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방에서 글을 남겨드렸죠. 좀 읽어보겠습니다. 좀 확대를 해볼까요?
자, 이스라엘과 이란은 아직 불씨가 남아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일방적인 중재에 의해서 현재 휴전 상태이긴 하지만 언제 다시 불씨가 살아날지는 모릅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의 핵시설이 완전히 파괴되었다고는 하지만 이란은 핵 프로그램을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핵시설을 공격한 미국도 핵시설이 완전히 파괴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정확한 확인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후 분쟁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그런 구간입니다. 이렇게 글을 남겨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썰도 아니에요. 시나리오도 아닙니다. 이건 명백한 진실일 뿐입니다. 왜? 걔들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핵시설 이란은 할 것이다. 이스라엘은 다 파괴됐다. 이건 자기 입장에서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것을 확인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정확히 파괴가 되었다는 것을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도 정확히 확인을 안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건 그냥 쇼다. 전쟁이 쇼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전쟁에 대한 음모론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음모론에 대해서 말씀드린 게 이제는 사실로 밝혀지고 있다는 거. 정말 소름 돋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소름 돋는 이야기들을 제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풀어드릴 겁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신문이 보는 그 정세의 흐름 한 번 더 여러분들 더 소름 돋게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방에서 오늘 개장 전 꼭 알아야 할 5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달러가 1350원대로 급락했다, 뭐 이것도 있는데 트럼프 격분 속에 결국 휴전이 준수되었다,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파월의 균형적인 스탠스. 자, 금리 인하에 대해서 연준 부의장이 이야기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기사는 어제도 말씀드리고 어제 제가 팍스경제TV에서 나가서도 말씀드렸습니다. 파월이 7월 31일이죠. 31일 날 금리 결정을 하는데 그 금리 결정을 할 때 이때 금리 인하로 돌아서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파월이 이제까지 해온 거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부터 계속적으로 뭘 했죠? 금리 동결을 했습니다. 인하를 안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제발 금리 인하 좀 해달라고 그렇게 그렇게 이야기했어도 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연준 부장이 내가 금리 인하에 대해서 내가 동의를 할 것이다, 이렇게 발언했다고 해서 파월이 갑자기 오 그래? 그러면 나도 금리 인하할게, 이렇게 나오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6월달 금리 결정에 있어서도 분명히 말씀드렸죠. 강한 메시지를 보냈다. 뭐? 나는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싫어 하고 강한 메시지를 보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7월 달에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9월 달, 월가에서도 9월 달로 보고 있죠. 9월 달로 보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9월 달 정도에는 한 번 정도 금리 인하가 만들어질 수 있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압박 속에서 금리 인하를 파월이 만들겠다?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왜? 옛날에는 과거의 데이터만 본다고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미래의 데이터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해서 대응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연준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보는 데이터랑 완전 다른 데이터예요. 우리는 그냥 CPI 지수, PPI 지수 이 전체적인 흐름만 보지만 걔들은 아주 디테일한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을 보게 되면 아, 미래에는 어떻게 되겠구나, 이런 것은 다 파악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미리 선제적인 대응, 이 수치상을 다 믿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뭐 그 다음날, 그 다음 달에 갑자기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그 다음 달에 갑자기 급박하게 어떤 현상이 생겨서 급격하게 뭐 하락을 한다든지 급격하게 상승하는 그런 데이터들이 나온다고 하면 정말 그때부터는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준은 신중하게 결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내면에 숨겨진 이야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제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결론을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7월 달에 금리 결정 이 부분은 그냥 하나의 기사다, 하나의 기사다 이렇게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XRP 선물 출시 되었었죠. 선물 출시가 된 다음에 과연 얼마만큼의 돈들이 움직이는지, 이 돈들의 움직임을 보면 우리가 현물 ETF가 승인이 됐을 때 과연 거기에서도 얼마만큼의 금액들이 왔다 갔다 할지, 그 금액이 굉장히 크다고 하면 우리 현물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뭐 상품의 누적 거래량은 5억 4,200만 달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이더리움이나 그리고 비트코인이나 이 현물 ETF에 움직이는 그 흐름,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에 그 돌아가는 그 금액들보다는 솔직히 크진 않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분명히 제3위에 올라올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금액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현물 ETF 승인이 된다고 해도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현물 ETF가 승인이 됐다고 해서 굉장히 크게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부분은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물 ETF 승인 신청을 굉장히 많이 해놓고 있어요. 자, 그런데 과연 얼마만큼의 자산운용사가 현물 ETF 승인 요청을 했는지, 그리고 몇 개의 자산운용사가 했는지, 그리고 걔들의 덩치는 얼마큼 큰지, 이런 부분도 여러분 자세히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XRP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자산운용사들이 했었고 거래소들도 했었고, 그리고 지금 덩치를 보면 굉장히 큰 덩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호재거리들이 계속적으로 쌓이고 있는데 우리 가격이 안 움직이는 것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나중에 암호화폐 시장에 신규 자금이 들어오고 암호화폐 시장에 상승이 나왔을 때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5자리 숫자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전쟁이 조금 조기 종결됐어요. 그렇지만 아직 불씨가 남아있다고 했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고 압력을 주기 때문에 지금 안 하고 있긴 하지만 다시 이란이 어떤 식으로든지 핵시설을 다시 가동하게 된다고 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불씨가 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죠. 한 번 더 크게 출렁거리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 한번 보세요. 공동 창업자 등장에 3달러를 전망한다. 이것은 여러분들 그냥 재미로 보세요. 재미로. 갑자기 공동 창업자가 들어왔다고 해서 모든 게 바뀝니까? 그건 아니에요. 하나의 쇼맨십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기사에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하셔가지고 여기에서 매수를 강하게 들어간다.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왜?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일봉의 흐름입니다. 일봉의 흐름 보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추세가 하락 추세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추세를 바꾸기 위해서 여기서 하락 추세 상단을 뚫었습니다. 상단을 뚫었는데 뚫은 다음에 제가 조정이 나온다고 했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상승이 나와야 됩니다. 당연하죠. 제가 라이브 때도 말씀드리고 매번 말씀드린 게 뭐냐면 하락 추세에 있다가 상승 추세로 가기 위해서 이 상단을 뚫어낸다고 해서 바로 급등은 아니다. 조정을 주고 개인 투자자들 떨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급등하는 흐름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모든 것을 다 만들고 있었어요. 상단 뚫었죠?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자, 여기 보면 하락 추세에서 상단 뚫었죠? 그리고 뭐 했습니까? 조정 줬죠? 그리고 여기서 장대 양봉 뽑아내면서 장대 양봉 뽑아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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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려고 했었는데 뭐가 나왔습니까? 바로 전쟁이란 부분이 불거졌죠. 그런 다음에 그대로 밀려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상단을 또 뚫어내면 또 그런 좋은 흐름이 나오겠죠. 뚫어냈다고 해서 바로 안 간다. 조정 주고 어느 정도 조정 준 다음에 여기 앞에서 보였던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을 뽑아내면서 급등하는 흐름을 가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의 현재 흐름이 바로 그 자리에 있어요. 자, 그 자리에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다고 했죠. 3,200원 이 가격대를 뛰어넘으면 이 추세 상단을 완전히 뛰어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3,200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 그 부분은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 이 말씀 드립니다. 자, 아직까지는 추세가 하락 추세다. 조금 올라오려고 했지만 다시 하락 추세를 겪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매매를 한다 안 한다? 그렇죠. 안 한다. 하락 추세 있는데 왜 지금 매매를 합니까? 왜 물타기를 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안 하는 겁니다. 현물 매수를 하지 않는다. 그런데 하락 추세에 있을 때 우리가 여기서 뭘 해야 됩니까? 무언가를 하셔야 되잖아요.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계속적으로 묵혀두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절대 안 됩니다. 무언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리겠습니다. 6월에 신문사단 특강 이제 마지막으로 합니다. 자, 6월 28일 날 토요일 날 오후 2시에 신문사단 2부 특강을 하게 됩니다. 자, 이때 1부 때 6월 14일 같은 경우에도 30분이 넘게 오셨어요. 자, 이번에도 지금 현재 거의 20분 이상 신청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좌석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여러분 신문사단 특강 참석하시게 되면 제가 두바이에 갔다 온 것부터 시작해서 라스베가스까지 다 말씀드리고 있죠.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큰 흐름에 대해서 다 알고 왔고, 그리고 앞으로 싱가포르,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있을 또 블록체인 2025도 있죠. 거기에도 참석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거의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접하고 있는 그런 기사에는 나오지 않는 그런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번 전쟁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 음모론이 있었죠. 음모론이 맞아 들어가고 있죠. 여러분들, 이거 그냥 맞아 들어간다는 거 다시 한번 무언가 충격파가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언제 정도 그런 충격파가 올지, 그리고 그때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그런 부분을 미리 알고 여러분들 대응하신다고 하면 분명히 이 시장에서 이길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시장에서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안 하시겠다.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자, 6월에 심훈사다 특강 신청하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보시고 여러분들이 신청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제부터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라스베가스 일곱 번째 종목이 뭐였습니까? 세이였죠. 세이 이렇게 그냥 급등하고 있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고 있죠. 자, 지금 현재 흐름 어떻습니까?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를 해버렸어요, 여러분. 드디어 크게 상승하는 수익을 이제부터 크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왔다는 말이에요. 세이 어저께 이야기했는데 그냥 전고점 돌파하고 또 날아갑니다. 여러분, 이 날아가는 이런 코인들 여러분들 잡으셔야 돼요. 잡으셔야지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지금이라도 여러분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 라스베가스 여덟 번째 종목 지금 전고점 돌파했죠. 조정 주고 있습니다. 자, 어제의 차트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아래 꼬리를 살짝 달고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가 매수의 기회라고 했습니다. 이런 매수의 기회 놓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절대 수익을 만들 수 없다. 이 수익처럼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 이 수익을 못 잡아가지고 아이고 내가 수익을 잡을 건데 어제라도 라스베가스 일곱 번째 종목 세이 잡을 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수이라고 했어요. 제가. 아, 세이입니다. 그 부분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세이 이 부분이 이렇게 날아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세이 못 잡았다면 <laughs> 정말 힘들잖아요. 자, 이번에 제가 말씀드린 이 라스베가스 여덟 번째 종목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전고점 돌파했죠. 이전에 없었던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대왕고래 급등 마음 먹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기간에 100% 이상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예상하는 그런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여러분들 아무 생각 없이 바로 여기에 뭘 하셔야 된다? 매수를 하셔야 된다. 매수를 하셔야지만이 이 세이처럼 급등하는 그런 흐름 속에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고민하고 하실 필요 없어요. 야, 이거 뭐 또 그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실 필요 없어요. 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라스베가스 첫 번째, 두 번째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14일, 15일 만에 거의 60% 이상 상승했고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4일 만에 거의 73% 상승했습니다. 무슨 말이 더 필요합니까? 지금 여기에서 잡지 못하면 여러분들 수익 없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뭔가 하십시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라스 8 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라스 8이라고 막 보내신 분도 있어요. 이분들 순차적으로 전화 갑니다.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 그 구간이에요. 내일까지 조정을 줄 거예요. 내일까지 조정을 줄 거니까 지금 계속적으로 제가 전화 드리고 있죠. 그 전화 받으시면 됩니다. 스팸으로 걸어놓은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스팸에 또 전화번호가 있다. 이 9966-3148로 가는 게 아니라 다른 번호로 갈 거예요. 그 다른 번호 여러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라스 8하고 보내시면 됩니다. 한 번 보내신 분들은 안 보내셔도 돼요. 안 보내셔도 전부 다 연락 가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일까지 분명히 조정이 나오는 그런 흐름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다리시면 되는 거고, 내가 문자를 안 보냈다 한번 보내볼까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지금 수익을 내기 위해서 보내셔야 됩니다. 올해 한 번도 돈을 못 벌어봤다 하신 분들은 보내세요. 보내시면 여러분 충분히 이때 수익을 크게 낼 수 있을 것이다. 제가 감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